좋아, 좋아, 좋아. 여기 시원한 바람 쑥 들어온다. 아, 니가 해서 그런가? <laughs>
같이 세요.
오, 야, 배가 되는 것 같아. 오.
하다 보면 올라온다니까.
그렇지. 맞아. Wow! Nice!
오!
와!
Floater.
Floater 좋아, floater 좋아. 파울, 파울, 씨!
오.
아, 눈이 좋다. 나이스 패스. 파울이야?
예, 예, 파울이요.
깜깜하고 막. 역시 원닝이 제일 좋구만. 가운데로. 아우, 쓸데가 없다. 쓸데없어.
세상에 제일 쓸데없는 게 지성이 걱정이에요.
아, 그러네?
연예인 걱정 아니고 지성이 걱정.
아, 내가 무슨 기성이 걱정하고 있지? <laughs> 나나 잘하자.
그런 의미가 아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다.
네 말이 맞았어. 번뜩했어 지금. 아, 그게 맞다. 씨, 내가 왜. 저 배치도사 저거.
와, 이 안정적인.
오!
오! Good shot, good shot.
성준이 오늘 적극적이다. 되게 적극적이다.
미션을 받으셨나?
엄청 적극적인데?
슛을 많이 가져가시네. 다른 데. 아이고.
아, 수비가 좋았다. 나이스. 끌고 와, 끌고 와. 다시 앞으로 올 거야. 멀잖아, 끊어도 돼.
오, 한 번 더?
안 맞았어. 11초, 11초.
그
아, 뭐 안 눌러주지?
오, 나이스 나이스. 몰려있다. 풀어야 돼. 풀어.
걸려, 걸려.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아, 당했네. 정파울 당한 거다.
아, 이거 화이트가.
이건 솔직히 불어도 할 말 없는.
야. 조희성 액션에 그냥 뭐가 나는구나. 어머나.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야, 잡았어. 받아줘야 돼. 7초. 5초.
밀어야 돼.
아, 이거.
야, 빼.
아, 그래도 우리 아까 다행이었다. 10대 0이었다가 10대 7 잘했네. 놀랬어.
그러니까.
더 벌어지면 안 되는데 싶었는데 다행히.
오, 조현이 가벼워.
종현이 너무 좋은데.
조현이 도핑 검사 해봐야겠다.
소변 참은 건가 쟤. <laughs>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야, 예.
와.
조희성.
희성이 걱정도 제일 쓸데가 없지.
그렇지, 그렇지.
응.
<laughs> 밥은 먹었니 정도? <laughs> 네, 그 정도만 할게요.
오! 들어갈 뻔.
아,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요.
불었어요, 불었어.
민하야, 민하 형 뭐라 그래.
<laughs>
삑.
너 너무 거 아니야?
민하야 너 오래.
너무 멀어.
저기서 입술 나온 거 봐.
너 여기로 오래.
투덜 투덜.
아, 됐다.
됐다.
오! 오!
아, 수비 좋아. 같이 와, 같이. 그렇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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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오, 자신감.
어우. 와. 어우. 대단한데?
지난 시즌이랑 완전 다른데?
머리 스타일.
머리 스타일 한몫하는 건가?
세븐틴 머리야.
주기성 이상해졌어.
나 기성이랑 종현이 데뷔하는 줄 알았어.
<laughs>
딱 왔는데 연예인 머리라고 그러더라.
아연이 머리. 바람머리 바람.
기성이도 이제 연예인이야 지금.
살 엄청 많이 뺐지.
기성이 농구판에서 연예인이죠. <laughs>
기성이 살 빼니까 잘생겨졌어.
농구판에서는 인플루언서죠, 쟤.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저 들어갔으면 하이라이트다, 저것도.
와.
야, 고관절!
와우! 멋지다!
야, 고관절!
무릎 아픈데.
그만 뛰어!
이성이 걱정하지 마.
볼 봐, 볼, 볼!
아, 좋아. 또 써나?
어우, 까비.
와, 야, 위험했다, 이거. 와, 들어갔다 나왔다.
아, 작전 타임.
작전 타임이요.
너 나오래.
화이팅! 저기서 화이팅! <laughs>
야. 기성이 화이팅!
좋아, 좋아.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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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다 몰렸다!
때려. 때려, 기성아. 기성아, 네가 때려야지.
아, good!
오.
뺏기네.
걸어도 돼, 걸어도 돼.
올렸어, 올렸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수비하자, 수비! 수비!
수비 좋아! 야, 종현이 무슨 양면이었냐?
아유.
아.
안 되겠어?
오!
센스 있어. 센스랑 확실히 있어.
앞에, 앞에!
오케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무도 안 맞았어.
노파울이면 그냥 아웃.
나이스. 어, 그냥 아웃이야.
아, 터치인가?
아니야, 뭐야. 판정.
터치 아웃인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맞아, 알아. 어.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됐어요.
9초, 9초. 안 갔어. 오케이. 아, 좋다. 잘 잡았다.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동현이 형이 유기성이야, 유기성. 정신이 들어간단 말이지. 역전됐어.
오케이. 좋아, 재밌게 하자.